싫어, 우릴 풀어줘. 어? 이게 뭐야? 미야, 이것 봐. 여기 자물쇠가 있어. 하나, 둘, 셋. 7개야. 아?
Oh my God.
저기 무언가 나타났어. 확인해보자. 밧줄을 당겨볼까? 그러자. 뭐가 나올까? 우와, 이건 스키틀즈야. 전부 과자로 가득 찼어. 정말이네? 너무 맛있어. 미야, 양동이를 확인해봐. 지금 당겨볼게. 나도 사탕이 나오면 좋겠어. 어? 이게 뭐야? 휴. 미야, 너 페인트로 뒤덮였어. 너무 끔찍해. 어라? 뭔가 나왔는데?
Hmm.
마리, 이건 열쇠야. 우린 여기서 나갈 수 있어. 어떤 자물쇠에 맞을까? 이거인 것 같아. 만세, 열었어. 축하해줘. 아, 맞다. 아하, 다음 라운드가 되었어. 뭐가 있는지 볼까? 누가 열어볼래? 가위바위보? 확인해봐.
Okay.
휴, 어디 볼까? 이게 뭐지? 아, 애벌레야. 진정해, 미야. 너 안 잡아먹어.
Okay.
우린 열쇠를 찾아야 해. 휴, 좋아. 엄마야, 너무 징그러워. 찾았다, 여기. 이게 뭐야? 열쇠가 아닌데? 확인해보자. 아, 알겠다. 이건 두 번째 자물쇠의 비밀번호야. 열었어? 예, 우리가 열었어. 다음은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봐, 복불복 음료를 마시는 건가 봐.
Yummy.
난 마시고 싶지 않은데. 그럼 내가 먼저 할게. 휴, 끔찍해. 더 이상 못 마셔. 자, 마리, 이제 너야. 우와, 이거 맛있다. 더 먹고 싶은데? 뭐지? 나도 한 입만. 안 돼? 내 거야. 엄청 맛있는 칵테일이었어. 근데 안에 아무것도 없네? 그럼 열쇠는 거기 있나 봐, 미야. 이럴 수가. 석방을 위해서라면 뭔들 못하겠니?
Hmm.
어? 여기 찾았어.
Oh.
어서 세 번째를 열어보자. 만세, 우린 환상의 콤비야. 또 뭐가 있을까?
열어볼래? 내가 또 먼저 해볼게.
Oh.
아하, 이건 초콜릿 헤이즐넛 케이크야. 너무 맛있어. 에이, 미야. 뭐, 이제 내가 열어볼게. 오, 이게 뭐야? 장난감 총? 어떻게 하는 거지? 얘, 조심 좀 해. 이것 좀 가져가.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모르겠어. 알아낼 시간이 없으니 다음 금고를 열어보자. 어디 볼까? 휴, 이건 냄새나는 치즈야. 토가 나올 것만 같아. 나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우와, 무지개 케이크가 되었네. 이것 좀 봐. 너무 먹음직스러워. 맛있어. 나는? 자, 여기. 반틈을 줄게. 냠냠. 이런. 무슨 일이야? 질식할 것 같아? 내가 도와줄게. 미야, 여기 열쇠야. 만세. 어서 자물쇠를 열어보자. 좋았어. 우리가 또 해냈어. 다시 저기로 가보자. 알아볼게. 수리수리 마수리? 어라? 이게 뭐지? 어라? 뭔가 움직여. 미야, 이건 쥐야. 너무 무서워. 자, 심호흡을 하고 진정 진정. 찾았어. 가보자. 아, 또 비밀번호야. 번호가 5개나 있네. 이런 것쯤이야. 달려. 또 복불복이야.
Yummy.
맛있는 음료를 만나면 좋겠는데.
Hmm.
먼저 할게. 그래. 우와, 이건 콜라야. 신난다.
Yummy.
근데 안에 아무것도 없어. 그럼 이제 나네? 휴, 끔찍한 맛이야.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겠어.
Bingo.
아까 그 장난감 총으로 맛있는 걸로 만드는 거야. 좋아. 이제 훌륭한 맛있는 초코 프라푸치노가 되었어. 그럴 줄 알았어. 정말? 응, 굉장한 맛이야. 여기 열쇠. 어서 열어보자. 말이 내가 열면 안 돼? 아싸. 그리고 다음은 셋, 둘, 하나. 가자. 우와, 너가 먼저 열어봐. 아니야, 너의 차례야.
Okay.
거기 뭐가 있을까? 이런, 뭐야 이게. 전부 엉망이 되었어. 너무 웃겨.
이제 너의 차례야. 알겠어. 열어볼게. 이런. 이제 너도 엉망이 되었구나. 이건 페인트야. 왜 웃어? 마지막을 열어봐. 하나, 둘, 셋. 함께 열어보자. 여기 마지막 열쇠야. 만세, 우린 해방이야. 축하드려요. 친구들이 마지막 열쇠를 얻었네요. 어서 열러 가보자. 응, 우리가 해냈어. 맞아, 우리가 해냈어. 너무 이쁘잖아. 난 여기가 좋아. 여기 좀 봐. 여기 좀 보세요. 우리들의 초콜릿 분수예요. 겨룰 준비가 되었니? 쉽지 않을 테지만 먼저 손을 등 뒤에 두고. 좋아, 괜찮은 시작이에요. 내가 시간을 잴게요. 아자아자. 먼저 에어브러쉬를 가져와야 해. 간단하진 않을 것 같은데? 아싸. 이제 그려보자. 너 정말 느림보구나. 우린 이만큼 그렸어. 까짓 거 금방 따라잡지 뭐. 내 생각에 꽤나 능숙한 것 같은데? 미아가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자. 이미 다 했어. 하지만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 난 진짜로 아름다운 그림을 그릴 수 있단 말이야. 바로 펠트펜을 사용해야 해. 캡을 얼마나 훌륭하게 제거했는지 보이니? 훌륭해, 미아. 이 기세면 나를 추월하겠는걸? 방금 뭐였어? 제니퍼는 왜 넘어진 거야? 난 그냥 캡을 제거하고 싶었을 뿐이야. 어라? 미아가 나보다 한 발 앞서 있어. 그녀는 아름다운 분수가 주어질 것 같아. 좋았어. 깃털이 나를 도와줄 거야. 재채기가 나오려고 해. 안 돼. 내 그림 좀 봐. 엉망이 됐잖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케이트, 왜 웃어? 받아. 미아, 어째서 나에게 페인트를 뿌린 거야? 너무 웃기다. 만약 너와 그림에 잉크를 뿌리면 더 재밌을 거야. 제니퍼, 뭐 보고 있어? 너도 원하니? 에휴, 시간이 다 된 것 같아. 넌 운이 좋구나. 자자, 여러분이 얼마나 완성했는지 볼까요? 미아가 제 그림을 망쳤어요. 선생님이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엉망일 것 같아서 무서워요. 이건 다 제니퍼 때문이에요. 어린이 여러분, 지금 선생님을 실망시키고 있어요. 이건 나쁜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좋은 작품이 별로 없어요. 좋아요. 제니퍼가 이겼어요. 분수를 가져가세요. 아싸! 와, 크기가 엄청난걸? 모두 날 부러워하렴.
오랜 꿈이 드디어 이루어졌어.
Oh my God.
우리는 가만히 앉아있으면 안 돼. 그녀의 초콜릿을 훔쳐야 해. 모두 마셔버리기 전에 빼앗아버리자. 굉장히 훌륭한 생각인걸, 미아. 어우, 맛있어. 에이, 초콜릿이 모두 어디로 갔지? 우리가 조금 먹어버렸지. 너무 불공평해. 자, 여러분에게 새로운 친구를 소개할게요. 엄청 귀엽지 않나요? 어머, 천사 같아요. 이리 오렴? 어머. 이건 또 무슨 일일까요? 설마 우리는 똥을 그려야 하나요? 미아, 좋은 추측이에요. 맞아요. 시작해봅시다. 별로 좋아 보이는 것 같지는 않아요. 내키진 않지만 그래도 그려볼게요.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요. 어렵지도 않을 것 같아요. 뭐야, 나 뒤처지고 있어. 따라잡아야 해. 아마 발로 그리는 게 입보다 편할 것 같아.
Wait a minute.
이건 무슨 냄새야? 어휴, 미야. 좋아. 이미 상대 한 명은 제거를 했군. 이제 그리기를 시작해볼까? 성공하지 못할 확률이 두 번째로 높아지고 있어. 조금만 더 노력하자. 여기 미아가 이미 그리고 있어서 펠트펜을 가져갈 수가 없어. 아싸, 결국 해냈어. 승리가 눈앞에 한 걸음 더 다가왔어. 가자. 웁스, 펜을 놓쳤잖아. 어딨는 거야? 뭘로 그리지? 뭐, 좋아. 다른 수를 찾아야지. 다시 가져갈 순 없어. 처벌은 뭘까? 어머, 미아가 이미 거의 끝났잖아. 시간이 다 됐어요. 그만. 작품은 어딨죠? 안 돼. 나 아무것도 못했어요. 여기 난 전부 끝냈어. 이건 좀 어떤가요? 그래 보여. 다른 사람들이 한 걸 보렴. 전 엄청 노력했어요. 그래 보이는구나. 잘했어, 미아. 몇 시예요, 선생님? 난 거의 잠들었어요. 어머, 벌써 작품 평가 시간이에요? 괜찮아. 케이트, 너가 길을 잃었다는 걸 이해해. 오, 안 돼. 제 잘못이 아니에요. 미아가 제 기분을 상하게 했단 말이에요. 이제 난 이걸 먹어야 해? 오, 너무 별로일 것 같아. 그래도 먹어볼게.
Wait a minute.
잠시만. 너무 달콤한데? 완전 초콜릿 파스타 같아. 이건 저녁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뭐 하는 거야? 그만해. 별로 안 보고 싶단 말이야. 넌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모를 거야. 토할 것 같아. 난 안 쳐다볼래. 먹어보지 않을래?
짜잔, 여기 귀염둥이가 하나 더 있어요. 너무 부드러워, 귀여워. 앉으렴, 고양이야. 학생들이 아직 준비가 안 됐어. 기다려야 해. 아무튼 얘들아, 이번엔 얼굴에 고양이 무늬를 그릴 거예요. 시작! 귀염둥이는 내 것이 될 거야. 두고 봐. 우린 운명이야. 아마 고양이 분장이 나에게 잘 어울릴 것 같아. 흰 크레파스는 별로고 파란색이 낫겠네. 엄청 밝구나. 뭐가 더 필요하지? 이제 눈을 살펴보자. 너 이거 정말 잘 어울리는구나. 내 얼굴에 그리는 것도 나쁘지 않으면 좋겠는데. 넌 여전히 이길 기회가 없을 거야. 잘해봐. 난 거울을 보면서 그려야지. 아무도 날 이길 수 없어. 어머, 이것 봐. 난 이미 이만큼이나 그렸어. 제니퍼, 넌 어때? 얼마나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나도 그래. 뭐야, 넌 거울을 사용했잖아. 이건 불공평해. 나를 미는 거야, 미야? 봐, 어떻게 됐는지. 엉망이잖아. 정말이네? 더 이상 규칙을 어기지 못하게 혼쭐을 내줘야겠어. 게이트, 넌 우리에게 그걸 강요했어. 필요 없어, 미야. 그만해. 내 그림이 씻겨졌어. 왜? 내 노력이 물거품이 됐잖아. 하지만 넌 다시는 규칙을 어기지 않을 거야. 그치? 미아가 승리할 것 같아. 좋지 않아. 에이, 미아, 내가 도와줄까? 내 생각에 그다지 좋은 그림은 아닌 것 같아. 하지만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무슨 일이야? 너 뭐 하는 거야? 나 어때 보여? 이게 나? 꽤나 다른 작품이야. 다 된 것 같네요. 아주 좋아. 시간이 거의 다 됐어요. 야옹아, 저기 괜찮은 게 없는 것 같다, 그치? 아, 제 거는요? 그것도 이상해. 정말요? 하지만 제니퍼가 수정했어요. 걔는 절 속였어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도대체? 고를 것이 없는 것 같구나. 제니퍼가 이겼네. 자, 그녀에게 가렴. 만세, 내가 해냈어. 야옹아, 이리 와. 내가 안아줄게. 왜? 재채기가 하고 싶지? 아마 제니퍼는 고양이 털 알레르기가 있는 것 같아요. 잘 됐어. 우리가 데려올 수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긴장 풀어.
와, 소스가 엄청 많네. 자, 이제 뭘 그릴지 예상이 되죠? 이제 무엇인지 보여줄 때야. 휴, 거대한 날생선이야. 아마 아무도 받지 않고 싶을 것 같구나. 꼴찌가 되지 않게 노력하렴. 소스를 활용해보자. 모두 파이팅! 난 마지막까지 열심히 할 거야. 나도 그래, 미야. 뭐가 일어나고 있는 거지? 제니퍼, 여길 봐. 넌 내 얼굴에 쓰레기를 던졌어. 어머, 미안해. 그럴 줄 몰랐어. 너무 터무니없잖아. 더 이상 방해하지 마. 이제 그림을 다룰 거야. 이게 뭐지? 아, 케첩이구나. 되게 밝아 보여. 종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걸 사용할래. 난 노란색이 더 좋아. 보여줄게. 얼마나 예쁜지 봐봐. 그건 그렇고 너무 즐겁구나. 소스가 너무 빨리 없어져서 아쉬워. 다른 걸로 할래. 겨자가 괜찮은데? 음영이 조금 다르지만 난 좋은 것 같아. 중간에 케찹을 뿌릴 거야. 색조합이 좋은걸? 아무도 나에게 나쁘다고 할 수 없어. 아하, 미아는 이미 완성했어. 응, 거의 다 되어가. 마무리 중이야. 나 뒤처지고 있어. 긴급하게 무언가 생각해내야 돼. 아하, 동시에 모든 소스를 활용해보자. 시간 절약이 될 거야. 참을 수가 없어. 난 조금 맛보고 싶어. 이거야. 날 제어하는 건 불가능해. 더 많은 소스가 필요해. 식욕이 생기고 있어. 너 뭐야, 제니퍼? 손을 가만히 둬. 아니면 아무것도 못 그릴 거야. 자, 끝났어요. 안 돼. 소스를 그림에 흘려버렸어. 세상에. 조르고 싶진 않지만 시간이 거의 다 됐어요. 잊고 있었네요. 자, 그만. 훌륭해. 와, 안 돼. 저 아무것도 그리지 못했어요. 나 어떡하지? 완전 실패야. 미아가 훌륭한 그림이 있네. 뭐 좋아. 난 졌어. 하지만 끝이 아니야. 미안하지만 소스가 그림에 엎어졌어요. 아무도 못 봤으니 얼른 교체해야지. 자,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했는지 볼까요? 여기 제 물고기예요. 이쁘죠? 평가가 쉽지 않네요. 제 그림은 어떠세요? 그냥 빈종인데?
이럴 수가. 저는 속았어요. 제니퍼가 그림을 바꿔치기 했어요. 증명할 수 있어? 넌 물고기를 먹어야 해, 미아. 맛있게 먹으렴. 비릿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으, 너무 이상해. 넌 아무것도 바꿀 수 없어. 무조건 먹어야 해. 나한테 좋은 계획이 있어. 요리를 하는 건 어떨까? 그럼 생선이 맛있어질 거야. 아하, 버너를 사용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 진짜로. 미안해, 제니퍼. 나도 모르게 그만. 하지만 결국 좋은 걸 얻었잖아. 말은 그만하고 어서 물고기를 구워보자. 우와, 맛있어 보이는 껍질 좀 봐. 난 거절 못할 것 같아. 이럴 수가. 나도 먹어보고 싶어. 늦었어. 네가 이 모든 걸 꾸민 거잖아. 너무 부드러운걸? 너무 좋아. 우와, 엄청난 양의 팝잇이야. 이상하네. 이거 고장난 것 같아. 버튼이 눌리지가 않는걸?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냄새 그만 맡아. 이건 먹을 수가 없어. 아니야, 내 팝잇은 젤리로 만들어졌어. 엄청 맛있는걸? 우와, 이럴 수가. 이건 행운이야. 여기 얼마 안 남았어. 난 빨리 끝날 것 같아. 뭘 보고 있니? 이제 너야. 내 팝잇도 젤리일지도 몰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머, 초콜릿이네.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잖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화이트 초콜릿 안에 사탕이 박혀있어. 내가 못 먹는 게 너무 아쉬워. 그렇지, 피비. 난 예상대로 나눠주지 않을 거야. 너 얼굴에 페인트로 엉망이야. 생각해봐. 난 빨리 치울 수 있을 것 같아. 봐봐, 벌써 깨끗해졌어. 그럴 리가 없는데. 나만 남았네. 이건 굉장한 일이야. 내 팝잇은 젤리일지 초콜릿일지 궁금해. 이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이건 그냥 팝잇이야. 멋져. 우리 가지고 놀 수 있겠다. 세상에, 너무 재밌다. 이건 나를 방해하지 못해. 우와, 감자칩이야. 이거 완전 놀라운 소식인걸? 근데 왜 각자 한 통씩만 있는 거지? 글쎄, 근데 상관없지 않을까? 뭐가 있어, 비비? 아직 잘 모르겠어. 칩이 눈으로 날아갔어. 하나도 재미없어. 이건 빈통인 것 같아. 그래도 최소한 한 입은 먹을 수 있겠다. 그래도 좋아. 그렇담 내 통엔 무엇이 있는지 볼 차례야. 더 많았으면 좋겠어. 한번 볼까? 이럴 수가. 과자도 없고 바닥도 보이지 않아. 데니, 테이블 좀 봐. 여기 있었네? 내가 어떻게 놓칠 수 있겠어? 아마 12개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보단 나은 것 같아. 축하해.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마 조미료를 마셨나 봐. 재채기 하고 싶어. 휴, 이거나 이제 새로 고칠 수 있어. 다시 해보자. 칩을 모두 날려버렸어. 이건 저주야. 미야, 실수를 반복하지 마. 날 믿어봐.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아. 이럴 수가. 너 감자칩이 엄청 많아. 끝이 보이지 않잖아. 맞아, 나에게 다 있는 것 같아. 내가 조금 먹어도 반대 안 할 거지? 당연히 반대지. 내 음식에 가까이 오지도 마. 내 도움 없이도 잘할 수 있다고. 믿을 수 없군. 어떻게 다 먹은 거야? 나도 잘 모르겠어. 그녀가 질식할 것 같아. 미아를 구해야 해. 잠깐만, 급히 도와줄게. 자, 너무 고마워, 데니. 넌 진정한 친구야. 뭐야, 이 콜라는 뭐야? 왜 거품이 모두 튀어나오는 거야? 이런, 콜라가 폭발해버렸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이게 왜 그러지? 키캣이 이렇게나 많다니. 난 10개 정도 있으니까 많지는 않은 것 같아. 비비에게는 하나만 있어. 실패자야. 그래도 무엇보다 맛있을 거라고 생각해. 조심해. 나한테 포장지를 던지지 마. 와, 두툼한 초콜릿층이야. 대단해. 그리고 난 초콜릿 안에 비스킷을 좋아해. 넌 우리에게 부스러기를 던졌어. 미안, 정말 모르고 한 일이야. 우리는 이 일을 잊지 않겠어. 다른 때는 모르겠고, 미야, 지금 초콜릿으로 바빠. 내 생각에 좋은 의미인 것 같아. 너 포장지를 엄청 영리하게 없앴구나. 멋져. 응, 그것들은 쓸모가 없잖아. 난 초콜릿에만 관심이 있어. 포크와 칼로는 자를 수가 없으니 없이 먹어야겠다. 굉장한 맛이야. 멈출 수 없을 정도로 맛있어. 훌륭한 맛인걸? 매너는 어디 갔니, 미야? 넌 너 같지가 않아. 막대 하나가 떨어졌어. 너의 열정을 방해하고 싶지 않으니 얼른 가져가. 넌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구나, 데니. 내 음식을 먹으려는 사람은 누구든 벌을 받아야 해. 데니, 정신 차려. 아직 100개를 더 먹어야 한단 말이야. 맞아, 피비 말이 맞아. 어서 해. 별로인 것 같아. 더 좋은 방법이 필요해. 나는 훌륭한 것을 만들기로 했어. 절대 그런 걸 본 적이 없을 거야. 정말 대단해 보여.
정상에 오르려면 사다리가 필요해. 됐다. 이제 마지막 달콤한 벽돌이야. 내려오라고 하지 마. 여기는 멋지니까. 그래, 너 원하는 대로 해. 이제 우리 손에 달려있으니까. 미안, 데니. 너의 탑은 끝났어. 안 돼. 무슨 짓이야. 난 엄청 노력했단 말이야. 다른 방법이 없었어. 초콜릿을 위해 이렇게 해야만 했어. 맞아, 우린 후회하지 않을 거야. 충분히 가치가 있었으니까. 언제 또 이렇게 달콤한 것을 먹겠니? 버려도 돼. 나 다시 왔어. 지루하지 않았길 바래. 머리가 핑 돌았지만 헬멧을 써서 다행이야. 너 엄청 웃기구나. 드디어 내가 가장 큰 양을 얻었어. 초콜릿이 수백 개야. 얼마나 받았어? 데니는 하나밖에 없네. 말도 안 돼. 내 생각은 달라. 이건 웃을 일이 아니야. 여기 봐. 한 번에 여러 개의 껌이 있어. 미안해. 널 때릴 줄은 몰랐어. 글쎄, 시작해볼까? 이제 진짜 껌을 먹는지 보여주지. 아마 쓰레기를 사방에 두지 않았으면 좋았을 거야. 그렇다고 나에게 보복할 필요는 없잖아. 뭐해, 데니? 이상해 보여. 근데 엄청 편해. 몇 초 만에 껌을 모두 입에 넣었다고. 그리고 이제 내가 풍선을 부는 걸 봐. 우와, 너 서커스에서 일해도 되겠다. 만약 칭찬이라면 고마워, 미아. 브라보, 좋았어. 이제 미아의 차례야. 우와, 너 또 포장지를 한 번에 뜯었구나. 멋있어. 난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이기만 하면 됐어. 우와, 엄청나. 풍선이 엄청 커. 내 생각에 터트리는 게 좋을 것 같아. 미안하지만 미아, 어쩔 수 없어. 빨리 가려. 무슨 짓을 한 거야, 데니. 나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 아마도 껌이 얼굴 전체에 달라붙어서 그런 거야. 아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너 눈썹이 없어졌어. 어떻게 이런 일이. 다시 원래대로 붙여야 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는데? 상관없어. 너의 잘못이니까. 지금은 괜찮아. 이제 내 턱을 작동할 시간이야. 조심해, 푸비. 넌 테이블을 깰 수도 있었어. 내 힘을 계산하지 못해서 서둘러 버렸네. 너무 미안해. 뭐야, 너는 입이 고무야? 어떻게 그렇게 많은 음식이 들어가? 어서 아무것도 아니야. 어렵지 않아. 푸비, 너 어디 가는 거야? 널 잡겠어. 데니, 어쩔 수 없어. 풍선이 너무 커서. 하지만 우리는 그녀를 구해야 해. 새총으로 쏘아서 떨어뜨려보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
넌 실패야. 내가 해볼게. 확실해? 아, 풍선이 터졌어. 효과가 있었지만 떨어지고 있어, 그녀가. 내가 잡으려고 노력해볼게. 넌 또 실패했어. 미안해, 난 노력했어. 그래도 고마워.